어? 목기 찍혀 있어, 목기 찍혀 있어. 아, 네. 그럼 줄게요. 세컨 파티도 찍어줘. 페리님. 페리님 마이크 타야 돼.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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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이거, 러너님, 러너님이 그, 지금 못 찍었다, 나, 씨발. 웨이. 러너님 어딨어? 세이체. 러너님이 사우스 이스트 쪽 약간 써요. 같이 있대. 너무 뭉쳐있으면 안 되겠다. 이거 러너 님도 다이아 징조. 여러분 위 노스 웨스트 사이드. 이막 노스 웨스트는 여러분 해피게요. 노스 이렇게 우리 헤드야. 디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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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 샬로 3 2 버셔로 샬로, 대 샬로로 샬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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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고 동고 마드님 동고. 왜 컴백 홀드 홀드 얘네 한선 버틸 수도 있어. 컴백 더 밀고 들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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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코 님 매직 선고 다를 퉁인데 웨이웨이웨이 웨이 이거 헤이바라기 층 찍어야 돼 그때 노스리트 웨이 헤이바라기 쳤썼어요다찍어놨어 웨이 컴백 프론트 캡 동고초 웨이 펌 사우스리트 에브랑펌 사우스리트 에브랑 컴백. 여기 들어온다. 에 웨이치 들어온다. 아스 샤로스 리트 펜. 두? 원 샤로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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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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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데님 히로 마데님 히로 컴백 초크 동고초 동고초 어요 Careful, enemy engage soon. Wait, wait, wait. Inside, Careful. Great, Hurricane. 조심해. Wait, come back, come back. Counter ready. Just counter ready. Head bump ready. Pass counter ready. Wait, wait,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Wait. East 600. <목소리> 여러분, Nosey, Careful. Front, wait, wait. Pass counter ready. Head bump ready. Wait, wait, wait. 우리가 미어캣 맞대고 있을게. 로노님, Nosey 미어캣이셔. Wait, wait. 안페이크 k e i 페 fake, I'm fake, I'm f a 이 e I'm fake, I'm fake, I'm fake, I'm f a k t wait, t wait, w a 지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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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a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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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웨 i 이역개 애쉬가 있어요. Então, east to walking, East to walking, East to walking. Wait. w yes, yeah, right. no. right. no, no... a i t wait. r e d Wait. u l l s p m a k e e I'm f e m I'm i Wait. h u n d e r r

웨이 홀드 저스트 홀드 저 소울드 저 소울드 오케이 노스를 여러분 노스를 우리 갈 거야 노스 에스트 헤이 바라기 있웨이 여러분 노스 웨스트 레이디 저스트 레이디 카운터 레이디 애니메 인게이지 퍼스트 웨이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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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 웨스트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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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코디 워킹 워킹 노스 에스트 하트 3토 좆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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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웨이웨이 여러분 킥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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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캐 캐치. 얘네 생존기 다 빠졌어. 죽여도 돼. 웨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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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얘네 인게이지 먼저 돌아. 논너님곧 돌아. 여러분 컴백 컴백 공고웨이 여러분 노스웨스트 디펜디. 디펜디 펜디펜디펜디펜디펜 얘네 인게이지 하나 빠졌어. 웨이트. 원인게지디펜레디 여러분 디펜레디디펜레디 디펜디디. 웨이웨이 여러분 노스트스트웨이웨이님 no 이거 들어가도 될 듯? 웨이웨이 Wait. 여러분 스프레드 하면서 들어오세요 스프레드 하면서 총크 캡풀초크 초크, 디펜스 레디 스프레드 해야 돼 여기 초크 존나 위험해 wait, wait. 여러분 디펜스 파보자 파보자 포션 먹으면서 와야 돼요 한번 더 디펜스 여러분 노스 웨스트 뚫고 갈 거야 우리 노스 웨스트 워킹 워킹 여러분 노스 웨스트는 코디프리 2 1 노스 웨스트 노스 웨스트 노스 웨스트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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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스프레드스프레드 해야 돼1 웨이, 0 0 200 200 2 스프레드 0 200 200 200 200 200 200 2 0 디펜, 0 0 200 200 200 동거 사우스 동거 사우스 이번레 동거 사우스 런데버버 노스 런데버버 노스 런데버버 노스 웨이 디펜 에디 노스 디펜 에디 여러분 노스 웨스트 워킹 워킹 디펜 에디 헬로키티 노스 있어요 얘네 빠진다 웨이 디펜 디펜 초크 디펜 여러분 노스 샤로우 3 2 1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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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볼 컴백 스프레드 볼 컴백 스프레드 볼 컴백 스프레드 볼 웨이 컴백 스프레드 볼 웨이 여러분 초크 캡을 초크 들어온다 이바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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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크 들어왔어 헤바를 덮어줬어 웨이 웨이 여러분 웨이 초크 레디 저 초크 레디 웨이 5세컨 내려 킬더탱 레디 노스에서 샬로 킬더탱 여러분 인사이드 3 2 1 인사이드 킬더탱 나이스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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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열 홀드 열 홀드 열 홀드 열 홀드 열 홀드 열 애너비 디스러33 오케이 웨이 웨아 오케이 여러분 웨이 인사이드 펜 W 웨이 프론트 카풀 웨이웨이 여러분 동고초경웨이웨이웨이웨 i 이거 쟤네 33이고 우리 저거 36이라 쟤네 d some ship, some go, Uri Chogo. Some ship, you get a chance to g e 저 웨스트 스딱다 묶을 수 있긴 한데 나는 무리하는 디테일에서 한번 쳐줘요 카운터 칠게 우리가 그래 그래 올드요 올드요 그래 애쉬해 애쉬해 잘롯 조심해. 여러분, 여 웨이, 에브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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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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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러분 컴백, 분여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여러 컴백. 러분 여러분, 여러 우리 너무 빨려 했어초크해 우리 초코 조심해 샬로 본다 얘네. 어 지금 샬로 봤어 무기 무기가 봤어 웨이. 우리 레디 우리 저스트 레디. 그리고 들어온다 레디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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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세스 no 샬로 쓰리 쿠원 샬로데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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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스 컴백 컴백 힐업 인사이드 힐업 마대님 힐업 좀 뒷라인 우리 힐러들 뒷라인도 신경 써줘 탱커들 땡기니까 빠지면. 근데 형못쓴 뭐 건지 모르겠다. 방이 내가 그나 알리긴 했는데. 동고초. 아. 아, 우리는 이 우리 이스트 포지션이라든지. 이스트 East, 여러분 이스트로 가. 너무 깊게 가지 마요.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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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바풀님도 바플링 너무 깊어요. 거기 짤로 맞고 죽어 바플링 우리가 빠져야 쟤네가 좀 빨려. 여러분 웨스트 저스킬더 웨이. 탱커 레디. 저스트 레디. 저스트 레디. 무리하는 애 있으면 바로 치고요. 거의. 치고 바로 빠져, 빠져야 돼. 초코 빨리면 안 돼. 폴폴트 여러분 스크럼 마크 체크 플리즈. 선찮아. 아. 얘네 좀 빠져서 초코 완전히 열었나 체크 좀 해. 우리 디텍분들 디텍 좀켜 줘요. 오늘 마이크가 좀 먹고 브리핑이 너무 안 들어요. 바플 맞았으니까 어차피두분 밖에 없으니 그냥 마이크 여기 켜도 돼요. 팀스 말고. 예, 예. 지원 부탁. 뭐, 웨이 웨이 아니야 찐었어 무기 들어왔어 웨이 빡쳐 <목소리> 어? 이거 페카 빡쳐 더들었고 해바라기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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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바라기 빠졌어요 <목소리> 방금 내턴 네, 여러분 웨스트 샬로3 2리 샬로우 샬로 샬로우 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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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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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나 얘네 얘 아, 푸셜로 한다 푸스 다 쳤어 지웨웨 바풀리 빠져야 돼. 바풀리 히럭 좀. 바폴린. 야 얘네 지금 물고 들어온다. 노섹스 시카 3! 쓰리, 샤원 샬로댕, 샬로댕 디펜레디 파쿠션 레디. 어 무기 죽이 죽으면은 끝났는데어 오케이 컴백. 웨이. 웨이 여러분 우리 스텝업 레디. 웨이 스텝업 레디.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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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우리 너무 지연됐다. 러너님 조심해야 된다. 초크. 喂喂喂喂喂喂! 안에 들어왔다, 인사이드 In 들어왔다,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여러분 인사이드, 여러분 인사이드 아웃 3! 리 구, 인사이드, 인사이드 도나발 얘네 런던 버버했어. 왜 인사이드는? 여 인사이드는 왜 여러분 노스웨트로 여러분 노스웨트로 워킹, 워킹, 워킹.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워킹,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디펜레디, 쵸커 디펜레디, 노스 이스트로 해야 돼. 여러분 디펜레디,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런던 버버엔 스프레드. No Seat, to london move and spread the five second letter go no to no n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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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outh says Everyone comes south says says walking you are Inside inside that's three two one inside to the inside to inside to the middle Wait, Defend, no. there push spread the Wait. the one more Defend, the push on the day we Wait. on the Wait, to wait, depend wait. the pull the pen the to the Wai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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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the day to the wait. the day push on the to wait wait 여러분 comes south west and defend. 3 second Southwest, south walking 여러분 east to three two one east 1 East! 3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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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Nice. Spread, spread spread wait enemy gets so 여러분 defend, defend. <laughs> nice, defend, nice, defend spread and spread spread and spread spread and spread and spread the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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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Wait. spread Just spread the spread the enemy enemy 쥐지, 에너미 쥐지. 여러분, 에너미 쥐지. 돈니트돈니트돈니트 돈이트. 좁았어. 그리고 쟤네가런데모버한 팀이 해가지고 우리 그때 같이 넘어왔으면은 초크나 뒷라인다 터져서 우리가 그거.